그 우리 원딜만 하지 않았어. 여가 파포 도시. 예 아스트라 스텝 있다. 쟤네 브롤 뭐야 아, 쟤네 브롤 거야. 자의 아, 아스트라 스트라 있어. 사을브롤가이노노노노노노노노베이팅베이팅베이팅 가드만 잡아요. 온리 킬더 가드. 가이젠 온리 킬더 가드. 에네미 풀브를 얘네 밀리밤 사우스로 돈다. 지금 mm -hmm. 사우스 돌아서 mm -hmm. 왼쪽 문에 보일 거예요. 미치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체크 댐 체크 댐 아아. 예. 이네미사우스트엠사아커컵컵컵컵컵컵컵컵컵컵컵컵컵 there w 네네네네. 보냐, 캐카이팅 to around. 오케이, 요요 게이트 게이트 게이어, 요게 게이트 게어 이거 히트 게이트. 에버리아 노스웨스트 파워 게이트 파이, 포, 스리, 투, 원 인게이지 인게이지. 뭐뭐뭐뭐 오. 오케이 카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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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캐플 캐플, 온리 킬더가도 오케이. 이 어떻게 해야될까? 음... 저힐저요매디슨저 노스웨스트 어, 탱커 파마밤 그 중앙으로 갔어요 의신지옥불 하나 있다 아, 의신지옥불 하나 있다 어떻게 해야되신거? 음, 솔로 엔게이지 레인즈는 저 방범가 없는거 아니야? 요가킬더 이거 대이 데이 어 임비 uh, 임비 okay. 뭐냐 그거 예. 원임비밤 엠원 갈락 탱커들 그, 우리 뒤에 제발 잘봐 줘야 돼. 에 메인텔 가브. 은신반 맞으면 좋댐. 네, 사우스로파화 방어 멈다사우스로파어 멈췄는데 싸이 보고 있잖 탱커들. 누가 보고 있어? 저랑 있었어요? 베드락이랑 보고 있어요. 몰라. 말해줘 너희들이. 아, 베드락이 보고 있대요. 얘네 들, 들어와서 아까 어, 어, 얘네, 어, 얘네 들어와서. 얘네 밖에 있어. 얘네, 얘네 웨스트 쪽에 나간다, 있어. 다 웨스트에, 웨스트에, 웨스트에 나간다. 웨스트에 나간다. 웨스트에 나간다. 3 2 1 엄마이들 지금 웨스트 엄마애들 지금 웨스트 도어에서 왔다 갔다 해. 로드룸에 있는 거 클럽 조합이네요. 그냥 브돌 목이는 잘안 보이는데. 왜 이제 게이지 케어포 a if you can follow the pump uh 그 랭펌 just follow. 오케이. Okay. 포 들어온다. <laughs> 얘네 다 로드룸에 들어가네요. Wish bomb is with m a i 얘네 copy. 밤에도 메인 잡고 있대. 얘네 밤에도 메인 잡고 있대. 파이 4 3 2 1. Get for t h o m b o Get for o m b 3 3 철매벨이라고? 네. 전이 33, 우35 에이 히마스박 오케이 가만 봐봐 대마야 어 뭐야 요거 게이트 탱크 만칠게요 알겠죠? 에브리 노스에스트 딥 파이브 포쓰 히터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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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풀백? 오 나이스. 어, 나이스 풀백? bam bam bam, a a 오케이, 가이, 아이 스파이. 우리 뒤에 봐줘야 된다, 알겠죠? 나 이거 그냥 베데락이랑 yeah. 헤비메이스하씩 보고 있어요. 예. 문몇 프로예요? 노조닌 오케이. 마이파리 웨스 찰로. f i 4, 3, four, t h r e two, o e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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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풀백 가이. 에브리온 키토레이드. five, four, three, two, one. 얘네, 얘네 파마 p you know, e s s pump, m e s e I touch y w a s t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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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k inside, Joshima. Don't let me talk to me. Come b o m b a o m e back, come b a 웨스트 o m e back, come c 오케이 okay, yeah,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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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are wings f r m outside the west side. 얘는 파마 웨스트로 나갔어. 얘네 파마 웨스트로 나갔어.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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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인페르나 사이드 moves to the south side. 기초계 인페르나 사이드들 다세명 <놀람> 왔다 갔다해요? 파워마에 d 파 o 만 나갔다. 네. 파 n 나가서 u 무터파 o 나가서 p 무터오버 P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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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o o n d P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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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다 u n d Pound, Pound, p 우 저 담당 일전 하나 해 주면 안 돼요? 죄송한데. 네. 인더맥스가 따라하고 있어요. 인더맥스가 아니. 따라하고 있어요. 인더맥스가. I'm, I'm tracking perma okay. bomb. 오케이 오 인더맥트 왜? 오케이 오케이. 인더맥트 왜? If y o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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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they are mounted just call. 웨스트로 돌았다. 얘네 웨스 갔다 왔다. 계속. They t h is call there is mounted bomb there. 왜? 치마 왜치아 오케이. 아이아 오케이. 다시 맞다. 다시 만 더. 다시 다시 마이파리 노스 이스 찰로 s e is shallow. Five, 이 o u r only 리 y 백, a 백, t 백 three, two, only my 파 a r t y only my party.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Everyone, I'm still inside, I'm not five, four, three, 아 o u r five, f o u 자 여러분. 이거 노스웨스트 눌러이쪽으로 사우스쪽으로 컴컴 로드 스 게이트 아웃사이드 나 노스웨스트 클릭 게이트 킬더 원에 닿힌 오케이 오이다이원 다주일 수 있어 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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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보시 풀보시 사우스웨스트 풀시 사우스웨스트 플이지플이지플이지플이지플이지이 여기 나 있어요 플이지 여기 아닌가 여기 맞는 같은데 플이지플이지 나가 이이이이이이이 이리로 돌아야돼요 우린 쫓아가고 있어요 걸로 그들은 로드로 메이서에 가고 있어요 체이싱 체이싱 이싱아 그들은 왼쪽이에요 체이싱 나이스 포항글로리 왼쪽이에요 왼 킬킬킬 돌리고 돌리고 네아 그거는 그냥 주시죠 상자는 중요하지 않아 여기서 지면 못되지 말아 인더맥스 바운트 인더맥스 바운트 오케이 여러분 그 클릭 노스웨스트 게이트 앤 히트 개, 히트 히트 또. 오케이. 또 서마 서마 파인더 박스컷. 걱정글로 다시 올라간다. 개 좋고요. 오케이. 이거 두 개요. 타워 지게이아이브아 사우스. 이거 인게이지 바로 1 2 3 2 1. 킬킬 킬. 킬, 킬, 킬. 오버드를 조심해 주세요. 골토 게임 페르나 사이드. 안 내려주지 하이드라 씨. 에블리언 인사이드 발란스인 게이지 파이, 포, 쓰리, 투, 원 무적이야 씨발년아 이게. 응. 이거 디펜스 이스트가 가지고 우리 외국인 밤좀 하나 봐줘요. 어, 굳죠. 어, 네네. 어그 아가 외국인 밤 애들 보고 있는 중언덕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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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아스트랄 언덕 위에 있거든요. 파워 확인되는 사람. 어 m 확인 i n g to get a target. 아, v e r y o n e go to e a 네사 Shallow 5 4네2 2 o k 트 y people p u s 로 it. People push it. We k 오 p t the motor. Guys, come, come, 풀 o m e come. Come, come, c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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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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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갈라, 애니 걸라, 애니 라한번 올렸어요. 애니 갈라 있어요. 여기까지 레 여기까지 인사이드 저거 니게지. 이브 포, 온도 저거, 온도저온도저 오케이 스테벌라이징 미힐러다 살려야 돼, 진짜 스토벌라이딩. 사우스 인사이드 키어, 가이즈 사우스 인사이드 키어. 여러분 스프레드 노스웨스트. 아이스 온다. 험마범 사우스 게이트, 사우스 게이트 마범 사우스. 어디 스웨 갈리고 있어. 네스드 잘해요, 스프레드 잘해요. 오케 이 터닝 노시즈 i n g 이드 s e 노 s d i 5, 4, 3, 2, 1, inside, i n s 사 d e inside. 우스 m e on, t h i 스사 o u t h c o 아 e on, this mouth, 아, southwest, southwest. 이 o m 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되겠다, 씨, okay, 여 o m e south. Simon, s i m 에 n s i 역공 노스2 1 kill t h 노스 o no s e s k i, I, I no no 다 이거. 오 e 이 o 푸 e 풀푸 k a y p u s 풀푸 u s h p 노잉 h p u 네, 네, 네. u s h push, 풀 push. I'm n 이 t g 풀푸시 아이 e s t I'm not g o i e t w o o n e going west. west. 1 0 사우스 0로 5, 4, 3, 2, 1, 사우스 사우스 0 Then get the question. You have the box. You have to get the loader. You have to get t h 지 loader. You have to get the loader. y I'm to l d o n r o i n e e a l a I'm i l I'm t i l I 스 a r 스 y 온이 아이, i n s 로드 e the 스 i v 이 파리, 로드룸 인사이드 two, a 리 d by p a r 이 y by p a 스 t y 에 y party. e v e r y 에 n e i 에스 i 이 노스, h e f 스 v e four, t 스 r e e two, every, t 나가자, e those, 나가자. 사우스, 사우스 웨스트! v e r y o n e 에 h o s 에 those, t h 스 s e e 위 e r y o We a 캐스 c a s t 마이 g 리 e four t h t r h e t go o u n e d e a y t 트 h 스나와요